난다, 너한테.
몰라, 잘했지?
빨리 와봐.
잘지.
이거, 어, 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이거 잘 봐야겠다. 열쇠 찾아 비밀 열어라. 신배스모. 아, 야, 내려가서 한번 찾아보자. 그치?
쉼터를 잘 찾아오라니.
아, 쉼터 여기.
안 가르쳐줘.
어?
여인의 쉼터.
뭔지 모르잖아.
아니었어.
아니, 어?
보면 알 거야.
야, 여인의 쉼터.
내가 뭐 잡으면 다 잡으면 보여줄게.
아, 나 떨어졌어.
아,
야, 자갈. 자갈이 어디 있을까?
여기 아니야?
어디?
아니야. 아니네.
이거 자갈 아니니?
뭐가?
어, 이거 자갈이잖아. 어, 이거 자갈인데?
뭐가?
이거 자갈이잖아, 이거.
이게 어딨냐?
이거 자갈이야.
자갈만 찾아봐.
여기 자갈 있다니까? 여기 봐봐. 봐봐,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음, 여기? 여기 자갈이 있잖아. 여기, 여기 자갈, 자갈. 여기 자갈. 여기 자갈이.
나 일단 올라갈게. 나 떨어졌다고.
자갈. 야! 어?
아,
자갈을 넣었더니, <gasps> 자갈 넣었더니 문이 열렸어. 그치? 문이 열렸어. 야, 자갈 넣었더니 문이 열렸어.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나 죽었는데?
야, 자갈 했더니 문이 열렸다니까?
야, 나 또 죽었다니까? 잠깐만.
이거 봐봐. 자갈 넣었는데 이렇게 문이 열렸어. 어허. 어허.
야, 너 잠만 크리에이티브로 바꿔봐.
왜?
죽었어.
왜 자꾸 죽어?
바꿔봐.
으아. 안, 지금?
어.
알겠어요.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그 스킵 아니에요?
야.
시끄러. 아, 엄마 시끄러. 아니, 진짜.
자, 방에 들어가서 하죠. 너 방 오지 마. 자, 방으로 들어갑니다.
안 돼.
아니 언니 공부하고 저 언니 가세요.
알겠어. 넹.
음, 음, 음.
음, 동생 나가. 나가.
절대 사랑 없는 동생아.
나가라고. 나가.
여기 완전 시원하다.
음. 네, 자리 장소를 바꿨는데요.
이제 크리에이티브가 아니라 서바로 바꿔야 돼.
나가라고. 네, 왔어요?
네, 왔죠.
나가라고.
나보고 나가라는 줄.
아니에요. 아, 네, 이제 들어오세요.
음, 전 아직.
맞다.
아, 아, 으아.
음.
드디어 나왔네. 어, 저긴 뭐야?
스테이지 오. 오른쪽으로 간다면 안 보여. 비행선에 탑승하라.
떨어진다. 아, 이거 별로 안 떨어지네요.
아, 라고 할 줄 알았지.
오호! 저기는 우리 비행선? 당장 탑승하자.
누가 때렸어.
여긴가 봐. 이 비행선 아니야?
고생. 뭐가?
베랑, 정말 잘했네. 이제 우리의 적 비켜. 우리의 적 비켜.
아,
우리의 적 암흑 비행선으로 가자.
스테이지 육 암흑의 비행선으로 가자.
아, 진짜 짜증나네.
니 먼저 가라.
응, 니 먼저. 좋은 건, 좋은 건 님 먼저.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냄. 좋은 건 님 먼저. 좋은 건 님 먼저!
저 응가.
불타.
이거 혹시 구름이야?
넹?
이거 구름 같은데.
구름이라뇨? 구름이라뇨. 전 그런 거 모릅니다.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듣지 않았냐?
안녕하세요, 장푸름이옵니다.
구름이냐뇨. 이, 이거는 저도 몰라요.
안녕.
나도 여기서 죽었어. 아씨.
룰루랄라 룰루랄라랄랄라 룰루랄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박보람의 예뻐졌다입니다.
깔깔.
예뻐졌다 하하하 따다다다.
일단 솔직히 말해봐. 모르지 가사.
연애 <laughs> 아니 알아. 예뻐졌대 모두 그래 어째고 저째고. 네, 모릅니다 사실은.
내 예상이 맞았어.
하카
음, 나는 언제쯤
하카. 흑해와 흑해오세요 여러분.
또 해야 돼, 또.
흙은 좋은 것입니다.
아,
호이!
아, 아, 또 해.
아, 뭐가 돼 되긴.
어?
안 돼요.
나무로 점프맵을. 예.
그대 가지 마세요. 나 정말 마음이 아파와요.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가슴 아픈 노래.
일단 부른다 나는. 야, 나 버그 써서 왔어.
어, 뭐라고? 버그 같은 놈. 뭐라고?
흙은 좋은 겁니다.
또 뿡뿡 따. 이거 많이 아시겠죠? 또 뿜다 또 아시죠? 그거 다비치.
또, 은다, 또, 우리
응.
지 말라니까 또 또 울지 말라니까 아픈 사랑아 하지마 울지 말아라 제발
말라니.
뭔가 어딘가 뚫려있을 테지만 그건 상관 쓰지 말아줘.
말하지 마.
알았지?
어.
응, 어딘가 뚫려있을 거야.
가슴 아픈 내 사랑 그대라고 말하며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무시해.
달콤달콤 츄.
말 못하고.
미안해, 난 노래를 못한다.
달콤달콤 츄.
네, 네, 네 뭐라고요?
달콤달콤 츄.
나 노래 못해.
어쩌라니.
아이고 힘들구나.
달콤달콤 츄. 달콤달콤 츄.
아이고 간다.
달콤달콤 츄.
다
<laughs> 진짜 간다.
이사 간다.
정말 간다. 고지민 조용히 해. 제 동생 이름이 고지민입니다. 네, 제 동생 이름이 고지민이니까 제 이름도 고씨로 시작하겠죠, 여러분? 아이고 힘들군.
고른 여우.
<laughs>
고르다.
미안.
고르다.
자, 나 이름으로 장난치지 마세요.
네.
저기가 그 암호 병사들의 비행선이군. 엽선자의 사다리로 올라가자. 아, 짜증나.
발 좀 치워줄래?
왜?
네 발은 더러워.
어딨다?
세이브 포인트. 네, 제 발은 더러우니까요. 빨리 오세요. 제발 더러우니까.
뭔 개소리.
제발 들어오시니까 빨리 오세요.
손버릇도 좀 나쁜데. 이거는.
네, 오세요.
이건 좀 많이 심한데.
빨리. 네, 오세요.
때림 죽인다.
쭈.
음, 뗄 거야. 음.
앞상자의 사다리로 올라가자.
간다.
아, 잠깐만요.
간다.
간다.
야!
<laughs>
씨발.
나 그나저나 베라오는 어디로 갔지? 아, 역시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해놨어. 그래도 포기는 안 돼. 스테이지 칠 함정을 피해.
칠이래!
<laughs> 스테이지 칠, 미로를 탈출해라. 어, 미로다.
네가 탈출할 동안 나는 흙을 캐가겠어.
미로다 미 미로다.
아리야, 아누바.
아, 아, 아. 아픈 미로야.
아리야,
밤이
아!
아리야, 아리야.
되나.
밤이면 밤마다 여행을 떠나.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아.
음, 간절히 밤을 원한데 <laughs>
지금다!
밤이면 밤마다.
왜 밤이 안 되나?
야, 나 다 왔다. 스테이지 에이, 진짜 통로를 찾아라.
아, 기다려.
마지막 여행. 미지의 여행. 아, 그리고 이 갑옷을 입고
진심 기다려라.
이은.
지금부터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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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빨리 오셈.
아!
그러게 나대지 말았어야지. 일로와, 이쪽이야. 미안한데. 밤이면 밤마다 여행을 떠나요.
어디? 니 뭐냐? <laughs> 못생겼어.
깐지 스타일, 깐지 스타일, 어, 어, 깐지 스타일, 깐지 스타일.
전혀 패션 테리어야.
어쩔. 진짜 길을 찾아라. 응.
나도 입어야지.
진짜 길을 찾아.
뭘?
세이브. 아, 세이브 해놓고 싶다. 근데 안, 안, 자, 자야 된다네. 승, 진짜 길 찾으래. 어! 야! 야, 알겠다.
뭐가?
여기 구멍 중에 아래에 물이 있어.
어.
그러면 아래에 물 있는 구멍을 찾는 거야.
응, 알아.
응, 가봐. 잠깐만. 무덤, 내 오빠 성이 배야. 헐.
응?
이상.
아리야.
난 여기서 죽을 거야.
난 오를 좋아한다고? 난 오를 좋아.
아리야, 아리야.
난 오를 좋아한다고?
나 다시 가야 돼.
나는 무덤 숫자 사십을 좋아해.
그게 어디 써 있어?
이 무덤에. 어디가 답일까 과연?
나 잠깐만 그런 거 푸는 거 좋아하는데.
응?
그런 거 푸는 거 좋아해. 나 갈게.
그래.
기다려. 그 팀킬하지 마. 밤 되고 있어. 자.
잘 거야. 근데 안 자죠. 왜 안 자질까?
와파가 끊긴 거 아니야?
아닌데? 와파 끊겼으면 너 나가죠.
아, 그래?
응.
헐, 그럼?
뭘까?
나 일단 잔다. 자.
나 자, 자고 싶다.
그 침대
응, 됐다. 응.
앉아지고 튕기면 캤다가 다시 설치해. 그럼 돼.
나는 한번 내가 어디인지 한번 실험을 해볼게. 일 번은 아니야. 첫 번째 구멍은 아니거든. 잠깐만, 시야도 좁게 하고.
어디야?
어, 어, 잠깐만, 나갔거든. 미. 예.
베드럭 위에 스폰.
아, 죽어야겠다. 됐다.
어디야?
응, 기다려봐.
아, 힘들어. 아씨. 시야 완전 좁게 해야겠다. 없애버려야지, 시야를. 이렇게 오셨어요? 야, 두 번, 두 번째 가봐, 니.
어디? 나 잠만 이거 다 읽어볼게.
여긴 아니야. 첫 번째 구멍, 두 번째 구멍도 아니었어.
잘 나눠. 숫자 사십을 좋아한대.
오, 여긴가? 아니네.
오를 좋아한대.
삼 번도 아니야.
배우!
아, 내가 찾아볼게. 망고바, 나 먹게 망고.
나 일로 가볼래.
한, 아, 여기도 아니야. 거기 들어가 봐. 뭐야? 맞아? 죽었니? 맞네.
나 그냥 맨몸으로 들어간다. 일찍 죽게. 그냥 뻥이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나는 갑바 입을 거야.
죽을 수도 있어.
나 내 목소리 안 나오게 해도 되지?
어.
나 좀 누울래.
제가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 죽어도 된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어디가 답이야?
여기가 답일걸? 여기.
어디?
뻥이야.
여기 내가 들어가 봤잖아.
아, 어딜까? 어! 왠지! 왠지 여기일 것 같아. 아니네. 왠지 말이야, 왠지. 내가 눈을 감고 가는 곳이
아휴.
괜찮은 걸. 야, 찾았어! 아, 아니네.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사람.
야, 나 찾았어!
헐, 그래? 어디야?
까먹었어. 근데 죽었거든.
아, 장난하네. 지금 왜 나 죽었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나 어디 있는지 알아.
그러면 갖고 와서 먹어봐. 내가 먹는 거
나 어딘지 알아냈어.
그래?
갖고 와서 먹, 갖고 와서 먹어봐.
근데 아니었어.
나 가져도 되냐, 아이스크림?